이거는 무엇입니까?
이거는 고구마순이요. 가을에 따서 말린 거예요.
음,
그래서 담갔다가 삶았어요.
담갔다 삶았어?
네.
호박은 그냥 담그고서 불리기만 하고.
아, 호박은 불리기만 하고 얘는 담갔어요. 불렸다가 삶아서 또 담갔다가.
집간장 세 개?
음. 아, 네.
세 개 넣었어요?
둘,
들기름
끝.
하나 반, 들기름
두 스푼 넣고요.
두 개,
얘는 이제 간 베개 손으로 주물주물 해야지.
다진 마늘
한 스푼 넣고.
한 스푼 넣고 중벌. 할머니,
응?
오랜만에 보니까 또 얼굴이 더 뽀얘졌네.
보여졌어?
응.
햇빛 쬐서 그런가 보지.
목욕하셨어?
목욕 어제 그저께
어쩐지.
설거지 두 번 했어.
두 번?
아,
많이 하셨네.
근질근질해가지고
짠.
시식 한번 해보고.
벌써 시식혀? 어때요?
간은 맞아요.
오! 아니, 맞습니다.
간은 맞아요.
이제 뜨거우면은 이렇게 볶아주세요.
봐봐. 왜요?
너무 푹 삶았나 봐요.
약간 숙주처럼 됐어.
아, 아, 고실고실해야 되는데 너무 퍼졌어.
응.
이거
말랑말랑해서 먹기는 <laughs> 좋은데
물탱이다, 물탱이. 물탱이, 물탱이.
살짝 씹는 맛이 부족해졌네.
음.
자, 이제 다 볶아줬으면은
간이 안 됐는데?
간이 안 뱄대요. 제가 너무 급하게 했나봐요. 대파를 넣어주시고요.
검으니까요.
집간장만 넣으면 검으니까
소금 조금 넣으려고요.
너무 싱겁다는 판단하에 소금을 한 꼬집 넣어요. 각자 입맛에 맞추면 되죠? 간은?
그래요? 이제 참깨.
깨.
네, 됐어. 음.
이 맛이야?
음. 먹어봐.
음, 이 맛이구나.
이제 완성, 완성했대요.
맛있다. 완성!
이제 다 볶고서요.
네.
참기름 한번 싹 둘러주세요. 그러면 맛있어요.
이게 고구마순이라고 했나요?
네, 고구마순.
네.
가지 따서 말린 거예요.
참기름.
한번 싹 돌려주세요.
완성!
완성했어요.
그릇에.
이렇게 세 개 한꺼번에 놓고 찍어. <laughs>
보관은 어떻게 해요?
뭐,
나물.
나물 보관?
음.
냉장고요.
냉장고에 바로 넣어요? 아니면은?
아니, 식은 다음에.
아.
식은 다음에.
식은 다음에 넣어주세요.